다른 나라에서 와야 되기 때문에 항공료, 어떤 또 교통료 같은 경우도 100만 원 이상 정말 이렇게 외국에서 힘들게 일하시면서 유럽에 있는 모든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복음을 위해서 사시는 것 같습니다.
탄산수 온천이라고 하셨었는데
산펠레그리노, 네, 산펠레그리노.
산펠레그리노 침례하면 먹을 수도 있는 거네요, 이제.
예, 했습니다. 좋은 물에서 좋은 물 받아가지고 예, 잘했습니다.
선교사님, 이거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했었는데요. 네, 밀라노에서 <laughs> 선교를 하시면서 주님의 손길과 선하심을 정말 많이 맛보셨을 것 같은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일화를 몇 가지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한 가지 기억이 나는데요. 마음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외국 생활이라는 자체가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손길을 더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실제 또 그런 뭐 크고 작은 체험들도 했는데, 예, 그중에 이제 한 가지 제가 여기 처음에 왔을 때 체류를 하는데 서류를 만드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었던 일이에요. 사실 여기 유럽에서 어떤 서류를 만들고 진행하는 과정들이 쉽지는 않거든요. 한국처럼 뭐 바로바로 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먼저 2달 전에 먼저 왔어요. 가족들보다 와서 그 서류를 준비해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데 좀 쉽지 않았어요. 쉽지 않고 어떤 서류를 얻어야 되는데 그 서류를 얻기 위해서는 또 다른 서류, 필요한 서류가 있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는데, 한 가지 어떤 집에 관련된 그 공증된 이 서류를 이제 받아야 되는데 그것이 받아야지만이 가족들이 여기에서 체류하는데 문제가 없게 돼요. 근데 그 서류를 집에 관련된 그 서류를 받는 그런 과정, 그것이 쉽지 않았고 굉장히 물리적으로 좀 어려운 상황이었고 여러 가지 좀 복잡한 상황이었어요. 여기 어떤 뭐 동사무소에 직접 받아야 되는데 좀 받기가 좀 어려웠고 복잡한 상황이었고 또 그거를 쉽게 해결하기가 어려운 그런 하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그런 과정 가운데 이제 저희 그 사택을 이제 이렇게 연결해 줬던 부동산 업자가 있었는데, 네, 그분에게 좀 도움을 청해보자, 정보를 알아보자 해가지고 오전 10시 반이었던 것 같아요. 기억이요. 10시 반에 미팅 약속을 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들어가고 이제 얼마 되지 않아서 어떤 나이가 좀 드신 여자분이 들어오시더라고요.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부동산 업자와 얘기를 하고 서로 이렇게 했는데, 그때가 이제 8월이었으니까 휴가 갔다 와서 뭐 이렇게 좀 뭐 잘 갔다 왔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부동산 업자가 그분이 건축사거든요. 그 여자분이. 그러니까 어떤 건축에 관련된 뭐 어떤 필요 서류들을 준비해주고 이런 역할을 이제 하는 분이었는데, 그분이 이제 마침 그때 그 부동산에 들려가지고 인사를 하러 온 거예요.
또 근데 그 마침 또 그 부동산 업자가 그 여자분한테 가지 말라고. 그 여자분은 우리 서류 해주려고 온 게 아니고 <laughs> 그냥 인사로 온 거예요. 그냥 그 시간에. 근데 이제 부동산 그때 마침 왔고 부동산 업자도 그 여자분에게 가지 말라고 딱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안 가고 밖에서 이제 있는데 그 부동산 업자가 이제 여자분을 연결시켜 주시더라고요, 저희랑. 그러니까 그분이 뭔가 해결할 수 있는 뭔가 키를 갖고 있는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저 얘기, 사정 얘기를 듣더니 우리가 이런 집에 관련된 이런 서류가 필요한데 도와줄 수 있냐라고 하니까 그분이 흔쾌히 도와주겠다. 어떤 금액을 받고 뭐 도와주겠다 이렇게 했어요. 굉장히 사실은 그 복잡한 서류거든요. 예, 근데 그분이 이제 딱 약속을 하고 <laughs> 저희 집에 와가지고 뭐 저희 집에 대한 조사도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요. 서류를 준비해가지고 동사무소에 가서 서류를 다 받아냈어요. 근데 이제 사실 저희가 했으면은 굉장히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고 그런 과정이거든요. 여기 이탈리아는요, 굉장히 공권력이 세요. 우체국 직원의 파워도 세고요. 우리나라 우체국 직원은 뭐 사실은 뭐 힘이 있다라고 보기 어렵잖아요. 근데 여기는 굉장히 나름대로 우체국 직원도 힘이 있고요. 특히 동사무소에 있는 직원들이나 이런 분들은 아니면 아닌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뭐 민원 놓고 그런 게 아니에요. 시민들이 좀 저는 갑이라고 하면은 공무원들은 좀 이렇게 을 입장이고, 그리고 주민들이 뭐 시민들이 민원을 넣으면은 막 공무원들은 어려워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반대예요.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직원이. 근데 이제 이 건축사의 이분이 뭐 인맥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오랫동안 그 일을 했었고 그렇게 해가지고요. 결국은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지만은 그 서류 가지고 가족들이 또 체류하는 어떤 서류를 준비하는데 문제없이 되어졌고요. 근데 그런 과정을 보면서 참 주님께서 모든 상황들을 다 아시고 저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고 이제 적당한 시간에 그분도 보내주시고 마음도 붙잡아 주셔가지고 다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풀어주시고 이렇게 이제 해주시는 그런 과정들을 좀 이제 경험을 하면서 야, 정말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걸, 주님이 도와주시고 이렇게 한다라는 것을 실제 삶 속에서 체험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참 지금도 기억이 많이 남고요. 생각지도 않은 그런 방법으로 상황을 통해서 만들어 주셔가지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참 너무 감사하다, 감사하고, 그리고 그런 과정들 가운데 느끼는 어떤 배우는 것이 무엇이냐면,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해야 될 일은 먼저는 정말 주님께 묻고 주님의 도움을 더욱 의지하고 그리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이렇게 살아가면은 나머지는 주님께서 알아서 다 이루어주신다라는 거예요. 뭐 앞으로 어떤 더 뭐 개인적으로나 뭐 교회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모르죠.
더 큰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고 뭐 있겠죠. 근데 모르겠어요. 뭐 이제 그런 또 그런 경험들을 좀 하다 보니까 그런 또 염려보다는 걱정보다는 뭐 주님이 다 하실 거기 때문에 <laughs> 내가 할 일은 주님께 묻고 주님 의지하고 그리고 주님 뜻에 따라서 최선 다하고 순종하고 이렇게 살아가면 된다. 나머지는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뭐 성경의 약속이니까 신앙의 법칙들을 이제 또 여기 있으면서 또 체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 귀한 일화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침이라는 게 하나님의 타이밍이잖아요. 롯기서나 에스더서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 때에 맞게 이렇게 놀랍도록 누군가를 마주하게 해주신다거나 딱 필요한 도움이나 혹은 물질적으로도 공급해 주실 때마다 진짜 살아계심을 정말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선교사님 걱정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밀라노 교회 소식들을 쭉 보면서 아, 진짜 이거는 실제로 꼭 보러 가고 싶다라고 느꼈던 게 있는데요. 하늘이 핑크색이더라고요.
하늘이 핑크색, 핑크색이요?
아니에요? <laughs> 제가 본 건 합성사진인가?
공감은 되지 않는데요. 핑크색, 하늘이 굉장히 맑아요. 뭐 한국에 보면은 뭐 시골, 아주 시골 있잖아요. 구름도 이렇게 아주 이렇게 있고 하늘이 맑습니다. 핑크색, 예, 예, 맑은 하늘이다.
하늘색, 하늘색. 이제 질의응답 시간이 남았습니다. 이번 인터뷰를 앞두고서 몇 가지 질문들을 신청받았는데요. 먼저 첫 번째 질문. 로마에 교황청이 있고 천주교는 로마 교황청을 중심으로 전 세계 모든 천주교 성당이 전부 연결되어 있는 구조더라고요. 이태리가 천주교의 중심인데 아무래도 이탈리아 현지 사람들은 국교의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전도하는 데 있어서 그런 부분이 장점 혹은 단점으로 작용하는지 궁금합니다.
아, 장점까지는 생각을 못 해본 것 같아요. 장점까지는. 아까 말씀 여러 번 좀 드린 것 같은데요. 전도하는 것이 또 쉽지는 않고요. 저도 이렇게 이탈리아 사람들을 이렇게 막 깊이 있게 막 이렇게 얘기를 못 해봤어요. 언어도 안 되고요. 그러니까 언어적인 부분도 굉장히 또 제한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개신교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크게 중요시 여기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전도하는 데 좀 어려움이긴 해요. 그래도 이제 또 하나님께서 또 연결해 주시는 영혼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영혼들 전도하고, 저희는 이탈리아 사람만 전도하는 것이 아니고 이탈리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전도하는 돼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연결해 주시는 영혼들 놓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전도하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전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떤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어려움이 있지만 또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기 때문에 그 어려움 앞에 뭐 좌절하는 것이 아니고 주어진 상황 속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전도하면 또 하나님께서 생각 밖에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거로 믿고요. 어떤 환경이나 어떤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기보다는 하나님 주어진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정말 기도하고 전도하는 게 더 중요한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위해서 필요한 준비를 더 해야죠. 잘 해서 또 하나님이 쓰시는데 문제 없도록 준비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할 거로 보여집니다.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그렇습니다. <laughs>
장점은 없다.
예, 모든 장점을 장점으로 생각하고 예, 해서 이렇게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전도하자.
네, 장점. 제가 너무 스킵을 많이 해버렸네요.
긍정 마인드로.
네, 긍정 마인드. 네, 긍정 마인드.
예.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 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탈리아 사람들의 성미가 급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약간 이태리 사람 측인 것 같아요. 이것이 전도하는 때 장단점으로 작용하는 점이 무엇일까요?
이탈리아 사람들이 아직 뭐 이렇게 전도가 뭐 된 것이 아니고 뭐 그분들이 이제 구원을 뭐 받아서 교제 가운데 이렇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걸 확실하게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혈질이긴 해요. 또 어떤 면에서는 또 너무 느긋하고 상황에 따라서 좀 그런 것 같아요. 뭐 단적으로 예를 들면은 뭐 일 처리하는 거는 물론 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뭐 느긋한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떤 서류하는 거 해도 뭐 오래 걸리고, 근데 운전하는 거는 급한 것 같아요.
오, 시원하게 하시는가 보네요.
예, 운전은 뭐 저기 일반 도로로 고속도로처럼
와우.
오히려 고속도로가 더 안전한 것 같아요. 뭐 조금 늦게 가면 바로 추월해 버리고요. 중앙으로 넘어가지고. 그리고 자기들 감정도 솔직하게 표현하고 이렇게 좀 뭐 있는 그대로 막 표현하고 이제 만약에 그런 어떤 이제 부분을 가지고 있다면 또 그런 이탈리아 분들이 또 구원을 받고 또 신앙생활을 잘하면 또 전도하는데 좋은 영향이 되겠죠.
베드로와 같은.
이 사람들 성향이 그래도 열정적인 것도 있어요. 말도 많거든요. 열정적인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저는 이제 보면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하고 좀 이렇게 비슷한 성향도 있다 좀 싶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기후도 그렇고 나라의 모양도 그렇고 뭐 사람들 성향도 그렇고 좀 한국 사람들하고 좀 비슷해 보이는 부분들이 좀 이렇게 있거든요. 우리 뭐 이탈리아도 반도 국가잖아요.
삼면이 바다잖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모양도 보면은 이제 그 나라 이렇게 모양이 좀 길게 돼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좀 길게 좀 이렇게 돼 있고, 좀 이렇게 외국인들에 대한 어떤 이 사람들도 좀 처음 두려움이 있는데 친해지면 굉장히 좀 친밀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이제 확실히 이제 구원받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구원을 받고 또 신앙생활을 하면 그런 부분들이 좋은 영향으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원을 받고 신앙생활을 이제 하는 이 부분은 그들에게 굉장히 이제 참 쉽지 않은 부분이다라고 예상은 또 되고요. 이제 제 생각일 수 있고 하여간 그분들이 또 구원 받으면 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밀라노에 선교 오길 정말 잘했다. 혹은 아, 너 와서 너무 행복하다 싶으셨던 순간들 있으실까요? 너무 많으셔서.
아, 예, 좋고요. 예. 그래도 이제 가장 감사한 거는 하나님께서 밀라노 교회 영혼들을 붙여주신 이 부분들, 외국인들이 이렇게 늘어나고 이런 부분이 가장 감사가 되고 또 보람되고, 그걸 또 이제 하나님 복해 주신 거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그런 부분 봤을 때 가장 뭐 감사하죠. 뭐 저뿐만 아니라 밀라노에 있는 우리 모든 한국인 형제 자매님들도 마찬가지고요. 저희들에게 기쁨과 어떤 소망은 그 한 사람 구원받는 영혼 전도밖에 없거든요. 다들 이제 그런 마음이고, 그래서 뭐 저희뿐만 아니라 뭐 한국에 있는 모든 형제 자매님들 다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희생하고 수고하지만 한 영혼 구원받으면 다 해결되는 거고 가장 기쁘잖아요. 동일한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가장 기쁘고 감사한 일은 영혼이 구원받는 거고, 지금 저희 이번 주간에 비디오 집회하고 있는데 너무 감사해요. 너무 기뻐요. 한 명 뭐 듣고 있지만 그래도 너무 감사하고 기쁜 일이고, 그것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역사 함께 하시고 역사한다라는 또 증거고, 그런 부분 너무 감사하고 위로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와서 이제 또 여러 가지 뭐 또 하나님 안에서 배우는 것들도 많이 있고요. 신앙적으로 많이 배우고, 그리고 또 하나님 의지하게 되고 그런 부분들을 이제 많이 배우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신앙적으로 이제 굉장히 감사하죠. 그리고 감사한 거는 또 가족들하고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좀 더 이렇게 많이 있다 보니까 가족들 간의 그런 교제나 또 아이들하고도 더 이렇게 친밀하게 또 교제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주어져서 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감사가 되고요. 그래서 예, 하여간 뭐 그런 부분들 감사합니다. 예, 그냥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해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콜로세움이랑 카타콤 가보셨나요, 혹시?
예, 갔다 와봤어요. 로마에 있고요. 콜로세움 원형 경기장.
오.
카타콤도 가보셨어요?
카타콤은 못 가봤고요. 카타콤도 좀 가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예, 카타콤 못 가봤습니다.
거기 저랑 같이 가주세요.
<laughs> 예, 저도 일단 제가 먼저 가보고요. 가보고 뭐든지 몰라가지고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우와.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오늘 Q&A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상 시청하고 계신 형제 자매님들, 앞으로 저희 라이프튜브 커뮤니티 게시판에 공지해드리는 다음 인터뷰 나라에 대해서나 선교사님께 평소 궁금하셨던 부분들 혹은 하고 싶으셨던 말씀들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그 댓글과 질문들을 앞으로 Q&A 시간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선교사님, 이탈리아를 포함한 유럽 전체의 장기적인 비전에 대해서도 여쭤보면서 영상 보고 계신 형제 자매님들께 한 말씀 괜찮으실까요?
뭐 유럽 선교 비전까지 제가 어떤 그런 부분들 얘기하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고요. 그래도 계속 지금 유럽에 전도의 문이 이렇게 열리고 있거든요. 독일 분들, 뭐 프랑스 분들, 이런 분들이 계속 교회에 연결돼서 말씀을 배우고 교회에 이제 안착을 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들을 보고 있거든요. 아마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전에 그 복음의 씨앗을 뿌렸던 것들에 대한 결과로 주어진다라고 보고 있고, 또 한국에서 많은 형제자매님들이 정말 또 유럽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결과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계속 유럽의 전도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그렇게 해주시면 아마 더 많은 분들이 이제 유럽 교회를 통해서 또 구원받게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계속 전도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형제자매들 사랑합니다. 이제 이탈리아어로.
사랑합니다는 이제 여기는 이제 애정의 관계에서는 뭐 이제 amo라고 하는데요. 이제 그거는 이제 애정의 관계이기 때문에 안 되고 vi voglio bene, vi voglio, vi voglio, vi voglio.
Vi voglio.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형제자매님 사랑합니다. Fratelli e sorelle voglio.
Fratelli e sorelle voglio.
Voglio. 예.
Voglio. 어우, gracias.
다시 해볼까요?
네. <laughs>
Fratelli e sorelle vi voglio.
Muy bien.
<laughs>
선교사님, 오늘 이렇게 인터뷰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복음 들고 땅끝까지 통해서 형제 자매님들께 이제 밀라노 교회와 유럽 권역의 이제 선교 소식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오늘 긴 시간 인터뷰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랑으로 하나 되는 밀라노 교회 되길 정말 간절히 기도드리면서 새로 올라오는 소식들도 함께 계속해서 관심 갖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복음 들고 하면은 선교사님께서 땅끝까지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태리어로?
땅끝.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한국.
장난이에요, 선교사님.
예, 한국어.
네. 하나, 둘, 셋. 복음 들고!
땅끝까지.
그라시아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나가도 될까요?